안녕하세요, 김유라입니다. 돈이 모이는 생활의 법칙이라는 책을 가져왔어요. 이 책은 제가 2013년도에 짠돌이 카페에서 슈퍼짠 선발대회 대상을 받으면서 그 수기를 엮어서 쓴 수기 공모전입니다. 짠! <laughs> 이 책은 아마 2014년도에 나왔을 거예요. 길벗 출판사에서 나왔고 저의 첫 번째 책 9명의 슈퍼짠이 공동으로 쓴 그런 책입니다. 저는 오늘 리뷰를 제 책, 제가 쓴 그 부분만 한번 해볼게요. 저는 복부인이라는 닉네임을 그동안 그때 썼었고요. 그 나이가 31살이라고 나와 있어요. 제가 그때 31였어요. 어렸네요. <laughs> 10년 후 나의 꿈에 이렇게 써 있어요. 제가 되게 놀랐어요, 보고서. 이렇게 보이세요? 아, 잘 안 보이는구나. 예. 10년 후의 나의 꿈에 여기 뭐라고 써 있냐면 꿈과 희망을 주는 재테크 전도사라고 써 있는데 진짜 맞는 거야. 내가 너무 하고 싶었던 일이 그거고 정말 내가 계속 꿈과 희망을 주는 재테크 전도사. 네, 돈을 공부하자. 우리가 돈을 잘 공부하면 부자가 될 수 있다란 이야기를 정말 전하고 있죠. 너무 신기해요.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대로 쓰는 대로 다 되는 삶. 복부인 씨는 이런 이야기를 썼습니다. 결혼 7년차, 부동산 살림은 내가 책임진다. 철없던 어린 주부의 내 집 장만 이야기. 24살 어린 주부, 짠돌이 남편과 결혼하다. 땅을 치고 후회한 나의 전세 이야기. 그 다음에 초강수 살림 요리 절약법. 그 다음에 진수성찬 특급 레시피. 아낀다고 공상만 떠는 것은 no라고 되어 있습니다. 남편과의 이제 연애 이야기에 이런 게 있어요. 사귄 지 500일 기념일에 중국집을 갔는데 간짜장을 먹고 싶다던 제게 오늘 화요일이라 짜장면을 세일해서 2,000원에 주네. 왜 4,000원이나 주고 간짜장을 먹어? 라며 못 먹게 한 사람이거든요. 예, 저는 남편이 원래 알뜰했어요. 그리고 연애할 때 우리 둘은 커플링 당연히 없었어요. 커플 반지 이런 거 비싸잖아요. 커플링 금반지 이런 거 하면 아예 없었고, 제가 반지를 받긴 했네요. <laughs> 생각해보니까. 제 거만 받았어요. 그냥 커플링은 없었고, 이기적이네요. 돌이켜보니까. 그리고 남편은 커피숍을 굉장히 싫어했어요. 저는 커피숍을 너무 가보고 싶었어요. 이게 남자친구인 남편과 같이 다니면, 아, 나도 저기 앉아서 커피 좀 마셔보고 싶다라고 얘기하면 남편이 밥을 먹지, 그 돈을 왜 저런 데 앉아서 차를 마시냐고 막 뭐라고 해서 이제 뭐라고 하니까 제가 말을 못한 거죠. 그리고 둘 다 학생 때 만났기 때문에 당연히 돈이 없었고, 저는 대학 졸업하자마자 남편과 결혼을 했기 때문에 우리 둘이 풍족하게 돈을 펑펑 쓰면서 연애를 해본 <laughs> 경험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결혼하고 이제 아기 낳고 하니까 계속 그 돈을 못 쓰고 커피를 못 마시는 삶을 살다가 2019년 현재 지금쯤 돼서 남편과 아이도 좀 키웠고, 막내가 저는 7살이니까요. 이제서야 이제 아이들도 학교 유치원 싹 보내고 경제적으로 그때보다 여유가 생기니까 이제 커피를 마시게 됐어요.
저의 10년 전 이야기, 12년 전 이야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저희는 신혼 때 매매가가 1억 2,500만 원에 전세가가 8,500만 원인 23평 아파트에 전세를 구해 살았어요. 대출은 없었고요. 대전의 전세 가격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해마다 치솟더라고요. 결혼 4년 만에 그 전세 가격이 무려 1억 5천만 원이 된 거예요. 신혼 때 집 안 산 걸 정말 땅을 치고 후회했죠. 이게 뭐냐면 전세가 계속 오르는 지역에 전세로 살면 이렇게 된다라는 걸 제가 몸으로 깨달았어요. 24세 결혼했으니까 당연히 이런 거 아예 몰랐죠. 하염없이 오르는 집값과 은행에 1,000만 원을 맡겼을 때 나오는 이자 30만 원이 비교되기 시작했다라는 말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집값은 한 번 오를 때 우리 얼마씩 올라요? 보통 1,000만 원 단위로 오르죠. 네, 1억 2천, 1억 3천, 2억 5천, 2억 6천, 3억 4천, 3억 5천 이렇게 거의 1,000만 원 단위로 오르지 몇십만 원, 몇백만 원 단위로 오르는 집은 없어요. 근데 우리가 1,000만 원을 은행에 넣어놓으면 이자가 1년에 얼마 나와요? 이 당시에는 30만 원 나왔지만 지금 30만 원도 안 나오죠. 자, 1,000만 원을 은행에 넣지 말고 소형 아파트에 투자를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제가 공부를 하다가 알게 됩니다. 자, 투자금이 작게 들면서 저평가된 지역의 아파트를 전세를 끼고 매매를 하기 시작했다. 전세가 만료되면 전세금을 시세대로 올려받고 그렇게 생긴 자금을 또 다른 아파트에 투자를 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돈이 더 모였을 때는 전세를 월세로 돌리기도 했어요. 그리고 과거에 이제 몇 년 전만 해도 2015년, 6년 요때까지만 해도 전업주부, 수익이 하나도 없는 사람도 집만 사면 다 대출 나왔습니다. 지금은 절대 나오지 않죠? 신용도 있어야 되고 소득이 있지 않으면 대출이 지금 안 나옵니다. 저는 이렇게 전세로 살면서 전세 폭등을 겪고 그때 펀드 투자해서 반토막을 쫄딱 망한 경험이 있어요. 근데 이런 경험 때문에 돈에 관한 공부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오히려 집 없이 시작한 것이 더 큰 경제적 자유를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고 생각해요. 저는 지금도 시간이 나면 서점에 가서 부동산 관련 책을 봅니다. 인터넷에 부동산 기사나 뉴스도 늘 눈여겨보고요. 제가 이렇게 늘 눈여겨보는 기사를 어디다 놔요? 선한부자 프로젝트 카페 안에 부자되는 경제기사 코너에 계속 집어넣고 있어요. 여러분도 오시면 김유라 작가가 눈여겨보는 그 돈 되는 기사가 있습니다. 예, 전 다른 기사 관심 없고 무조건 나한테 이게 돈이 되느냐 그걸 중심으로 보고 있죠.
자, 작은 부자가 되는 5가지 투자 습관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책은 가장 저렴하면서 훌륭한 스승이다. 1년에 50권에서 100권 정도 읽고요. 재테크, 자기개발, 부동산, 세법, 환율, 세계경제 등등 다양한 분야의 책을 잡히는 대로 읽는 편이에요. 도서관에서 빌린 책으로 차분하게 기초지식을 쌓고 서점에 가서 신간을 읽죠. 꼭 필요한 것은 구입하고요. 도서관이나 서점에 자주 가다 보면 무료로 열리는 저자 강연회를 많이 접할 수 있어요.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틈나는 대로 듣는 것은 더 큰 세상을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니 놓치지 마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자, 둘째는요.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재테크라고 얘기합니다. 셋째, 부자 일기를 쓰자. 부자 일기는 뭐냐? 부자 일기 제가 이렇게 예시로 넣어놨어요. 이거는 아마 나는 마트 대신 부동산에 간다도 이런 샘플을 넣어놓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 책에 다 들어있죠. 돈과 관련된 일기를 쓰자라는 게 저의 모토예요. 저의 부자 일기 맨 앞장에는 내가 원하는 거 10가지를 적어두었답니다. 현금 1억 만들기, 우리 가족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기, 수입의 50% 이상 저축하기, 이런 것들. 여러분도 적으시면 돼요. 내가 알고 있던 정보, 그러니까 내가 돈에 관련된 정보를 막 적어놓고 이게 나중에 봤을 때 맞는 말인지, 뭐 집값이 떨어지네 오르네, 주식이 앞으로 어떻게 되네, 이 회사가 좋아지네 나빠지네, 되게 많은 스토리가 있죠. 적어보세요. 내 판단이 옳았는지 1년 후에 보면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저는 관심 아파트 매매나 전세 정보를 가리지 않고 적어놓고 심심할 때 확인해 보는데 6개월 만에 매매가에 10%, 20% 정도 폭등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별표. 이 책을요, 2014년도에 이제 책이 나왔고 쓴 건 2013년도예요. 무려 6년 전의 이야기죠. 자, 그때도요, 순식간에 이제 매매가가 폭등하는 그런 경우가 지방에도 있었고, 서울 얘기는 아니죠, 이게. 자, 서울은 어땠어요? 2018년에도 그랬고 지금 요즘 2019년 6월 현재에도 막 갑자기 집값이 오르기도 하는 그런 현상이 생겨요. 요런 거를 잘 모니터링을 하고 적어놓는 게 필요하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걸 많이 적어놓게 되면 어떤 순간이 오냐면 내가 적는 것마다 대박이 나는 때가 옵니다. 옛날에는 이제 막 들쑥날쑥해요. 시간이 지날수록 정확도가 높아져요. 그러면 와, 이제 내가 좀 보는 눈이 생겼구나라고 내 판단을 믿고 투자를 해도 돼야 되는 시기가 옵니다. 이때까지 우리는 돈을 모으면서 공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사실 후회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아, 저거 살걸. 와, 이거 샀어야 되는데. 왜? 돈이 부족하니까. 우리가 250만 원 중에 125만 원밖에 저축하지 못해서 1년 내내 모아봐야 1,800만 원밖에 안 되니까 할 수가 없죠. 계속 그냥 쳐다만 보고 있었어요. 근데 이런 게 다 나의 감각을 키우는 좋은 자산이 됩니다.
인터넷 인맥은 신중하게라는 부분이 있어요. 인터넷으로 사람을 만날 때는 조심하세요. 생전 처음 만나잖아요. 어디 어디에 투자하라는 말을 쉽게 하는 사람은 경계하세요 라고 제가 꿀팁을 해놨어요. 왜냐면 사기꾼이 정말 많아요. 재테크 세계, 돈의 세계는요. 힘이 센 사람이, 약은 사람이, 법을 좀 더 많이 아는 사람이 돈을 가져가는 그런 구조가 됩니다. 순진하시면 안 돼요. 예. 중개사 아저씨가 설마 거짓말 하겠어? 지인이 정말 사기를 치겠어? 하는데 희한하게도 실제로 거짓말을 하고 사기도 칩니다. 라고 제가 책에 썼어요. 그냥. 정말 귀한 정보는 다들 쉬쉬하고 공개하지 않아요. 남의 얘기를 듣고 투자하는 일은 절대 없어야 합니다. 정말 좋은 게 있으면 인터넷에 얼굴도 모르는 사람들에게 공개를 할까요? 제가 항상 반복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좋은 건 누가 한다? 응, 내가 한다. 여러분, 저는 제가 정말 좋은 물건 있으면 제가 할 거예요. <laughs> 명의를 한다. 남편 명의를 안 하고 내 명의를 하고 싶어요. 여동생? 부모님? 주고 싶지 않아요. 왜? 여러분 가장 좋은 건 한 개밖에 없어요. 땅이니 아파트니 한번 사러 가보세요. 정말 똑같이 좋은 1등 매물이 2개, 3개 존재하지 않아요. 넘버원은 무조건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고 싶어요. 저는 지금 굉장히 진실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럼 이렇게 돈을 엄청나게, 돈 아낀 얘기는 좀 많이 뺐어요. 예, 다 평범한 얘기라서 다 뺐고, 자, 돈을 막 아꼈어요. 그럼 이제 그지같이 사는 게 전부가 아니라, 그럼 인생을 어떻게 즐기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잖아요. 저는 프로모션 티켓을 이용해서 해외여행을 많이 다녔습니다. 세부퍼시픽, 에어아시아, 진에어, 이렇게 저가 항공사들의 경우 프로모션을 잘 이용하면 엄청나게 저렴한 티켓을 구할 수 있어요. 저는 막 10만 원대? <laughs> 왕복에 막 10만 원대 이런 티켓을 구해서 제주도 오히려 안 갔던 것 같아요. 제주도는 제가 강의를 하고 나서부터 가게 됐고, 그 전에는 제주도 너무 비싸다 이래서 안 갔죠. 최근에도 제가 티켓을 예매했는데 경유 비행기 <laughs> 딴 데 들렸다가 가는 거 그거 되게 싸거든요. 그걸로 이제 예매를 해가지고 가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정 초반에는 저렴한 숙소를 가고요. 뒤에 갈수록 고급 숙소로 가는 거예요. 저렴한 숙소는 이제 아침이 간단하니까 저녁은 조금 좋거나 맛있는 걸 예약을 하고, 간식을 먹을 때는 항상 현지 마트에 들러서 음료와 과일 같은 걸 사옵니다. 맥주, 과자, 과일이 동남아 같은 데 마켓 가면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되게 싸요. 사 먹는 거랑 비교도 안 돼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밖에 사 먹는 거랑 술안주를 그런 데 가서 사오는 거랑 또 달라요. 항상 마지막 날에는 아이들과 함께 놀 수 있는 풀장이 있는 숙소. 예, 그 전에는 풀장이 없어. 어차피 막 돌아다닐 거니까요. 그리고 면세점이나 쇼핑몰은 항상 그냥 지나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선물용으로 담배 같은 거나 조금 사서 흡연하시는 분들 선물 드리지 거의 사는 게 없어요. 화장품 같은 것도 면세점 저는 싼지 모르겠더라고요. <laughs> 김유라 작가가 2013년에 슈퍼짠 선발대회 대상을 받았던 바로 그 이야기가 들어있는 책입니다. 돈이 모이는 생활의 법칙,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